안녕하세요. 크리스천 영성학교로 운영하는 신목사입니다. 오늘은 기도를 싫어하는 사람들을 향한 성령의 경고 제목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 예전에 제가 영성학교 사역이 열리지 않았을 때 일이에요. 당시 저는 원룸에서 아내와 단둘이 예배를 드리면서 참 아득한 세월을 떠나 보내고 있었습니다. 당시 저희 부부와 친근하게 지내며 참 물심양면으로 도와주던 집사님이 계셨는데요. 그 집사님의 할아버지는 중이었어요. 그래서 절에서 태어난 전형적인 타종교 사람이었고, 사실 그 집사님은 귀신이 창궐해서 가정생활이 평탄치 않았고, 이혼과 재혼을 반복하면서 불행하고 고통스러운 삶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집사님이 이제 교회에 다니면서 제 지인의 소개로 저희 부부와 가깝게 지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부부는 이 집사님 안에 귀신이 창궐한 것을 보고 안타깝게 여겨 귀신을 쫓아내고 기도 훈련을 해주려고 무던히 노력하였습니다. 그러나 그 집사님 안에 있는 귀신의 속임과 공격으로 번번이 기도 훈련을 중도에 포기하였어요. 그때마다 성령께서는 포기하지 말고 중보기도를 하라고 명령하셨어요. 그렇게 매번 이렇게 포기하는 일이 서너 번이 넘자 저희 부부도 낙심이 되고 그만두고 싶은 생각이 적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어쩔 수 없이 중보 기도의 끈을 놓지 않고 기도를 해주고는 있었어요. 그러나 계속 그런 일이 반복되자 성령께서는 더 이상 중보 기도를 하지 말고 내버려 두라고 명령하였습니다. 사실 저는 성령께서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인내하며 기도해 주라고 하실 줄 알았는데 참 의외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기도하기를 싫어하며 지도자의 말에 불순종하는 것을 밥 먹듯이 하는 사람들에게 성령께서 어떤 말씀을 해주셨는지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개도 주인에게 순종하는데 개만도 못한 영혼들이 많다. 내 명령이 곧 예배이다. 주인을 무시하는 자들은 모두 지옥불에 들어간다. 나귀로 살다 지옥에 가는 자들이 불쌍하다. 열매 없는 나무는 잘라버리겠다. 귀에 대고 소리를 질러도 듣지 않는 자들이 있다.
나귀에게 필요한 것이 매이다. 하나님은 수술을 하라고 하시지만 악한 영들은 싸매고 다니라고 하고 있다. 북을 쳐도 일어나지 않은 자들은 내버려 두라. 매를 들어야 기도한다. 기도하지 않은 자들은 고통 속에 살게 된다. 양들이 자기 방식대로 기도하기 때문에 응답도 없고 기쁨도 없다. 고난이 양들을 진리 가운데로 인도한다. 고난과 시험을 잘 구분하라. 매도 맞아본 사람이 매의 아픔을 안다. 나귀의 뱃속에 무엇을 넣겠느냐? 나귀 귀를 잡고 때려봐라. 말을 듣나. 이 말씀들을 곱씹어보면 하나님께서 어떤 심정으로 당신의 백성들을 통치하시는지 알 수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이 자비 하나님이시며 우리를 무척이나 사랑하시는 분이시죠. 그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이유입니다. 그러나 마귀의 생각을 받아들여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는 자들에게 끝까지 참고 기다리시는 것은 아니죠. 그런 사람들은 종국에 지옥불에 던져지기 때문에 그들을 사탄과 귀신이 통치하는 이 어두움에 던져버리고 고난과 고통을 통해서라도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는 기회를 주시고 싶어 하시죠. 그러나 이 역시 본인들의 선택이에요. 아무리 불행과 고통 속에서 괴로워하더라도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 돌아와 회개하는 것은 아니니까 말이죠. 그러나 적어도 고통을 통해 하나님께 돌아와야 한다는 기회를 잡을 수는 있으니까 말이죠. 그렇다면 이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어떻게 자신에게 불순종하는 백성들을 통치하셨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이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라. 이사야 59장 1, 2절이죠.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는 것이 바로 죄입니다. 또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으로 죄를 미하시고 죄인을 가까이 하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과 분리된 것이 바로 지옥이에요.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 곧 모든 인간들이 순종해야 하는 명령이죠. 그러므로 명령에 불순종하는 자들은 영원한 지옥불에 던져 넣겠다는 게 하나님의 통치 방식입니다. 그러므로 이 명령에 불순종하는 자들에게 여러 번 돌이킬 기회를 주시지만 그래도 자신의 생각을 움켜쥐고 고집을 꺾을 생각이 없는 사람들은 미혹의 주는 생각을 받아들여 마귀의 좀비를 자처하는 사람들이에요. 이런 자들에게 하나님은 마귀에게 던져주고 불행과 고통을 겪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런 말씀이 바로 매를 들어야 기도한다고 말씀하신 거죠. 또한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이 고통 속에 살게 된다고도 하신 이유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뜻과 예수의 명령에 지속적으로 불순종하는 자들에게는 이 어둠 속에 던져버려 귀신들에게 삶과 영혼을 도륙당하도록 하시는 게 하나님의 통치 방식인 셈이죠. 하나님은 그들에게 고통과 고난이 없으면 절대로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는다는 것을 잘 알고 계시기 때문이죠. 그래서 성령께서는 기도훈련에 불순종하고 기도하기를 싫어하며 지도자의 말에 불순종하는 자들에게는 기도훈련이나 중보기도를 중단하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은 사탄의 밥이 되어 고통과 불행 속에서 사는 것은 시간 문제겠죠. 그래서 고통을 통해서라도 하나님께 돌아오는 기회를 주고 싶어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사랑의 마음인 셈입니다. 그러나 가룟 유다처럼 여러 번 기회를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기회를 잡지 않는다면 어쩔 수 없이 영원한 지옥불에 던져지는 참혹한 운명이 되죠. 그러나 현대교회는 이런 하나님의 말씀에 무지하여 기도를 잃어버린 채 교회 마당을 밟고 있으면서도 자신들이 천국 백성이라고 확신하고 있으니 기가 막힌 일이죠. 교회의 직분과 신앙의 연륜이 오래되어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지 못하고 마귀의 도륙으로 영혼이 피폐되고 삶이 고통 가운데 있는데도 하나님께 돌이켜 회개하고 돌아오지 않는 이들은 영원한 지옥의 불구덩이가 그들의 운명이 될 것입니다. 참으로 두렵고 떨리는 일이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